자, 보자. 자, 12번 문제. 자, x에 대한 방정식이 이렇게 있는데 해가 한 개 돼야 한다. 자, 그는 모든 실수 k 값의 합을 구하세요 라고 돼 있고요. 누가 질문했는데?
저요.
또? 또? 그렇지. 쌤, 저는 제대로 풀었다고 생각했는데 답이 안 나왔어요. 손. 한 명. 들어붙는다, 솔직하게. 아씨, 내가 제대로 푼 것 같은데, 아, 괜히 또 쌤이 뭐라는 거 아닌가? 필요 없다. 진짜 지 느낌을 얘기하는 거다. 그럼 나머지 둘은 아예 시도도 안 한 건가 혹시?
거의 끝까지 풀었는데 뒤를 잘 모르겠어.
그래? 판별식 썼나?
네, 맞춰서 썼는데 다시 풀어보니까 안 돼요.
됐지? 아, 판별식 썼는데 다시 판별식 써보니까 또 안 되나? 신비로운 현상이거든. 자, 태연아, 뭐 틀렸는지 얘기해줄게. 네가 제대로 산수가 안 틀렸다면. 특징.
진짜?
최고점 문자 떴지? 자, 그럼 문제 다시 읽어야 되지. 막연히 방정식인지 2차라 했는지 문제 다시 읽어봐봐. 2차란 말 없지? 그냥 방정식이지. 그럼 K1 돼도 되는 거 아이가? 됐나? K1 돼도 됩니다, 그러면. 그러면 정확하게 이 문제는 두 가지 케이스로 풀어야 된다는 거. K가 1일 때와 K가 1이 아닐 때 두 개를 다 풀어봐야 된다고, 내 말은. 그러니까 너네는 이걸 생각하고 요것만 풀어서 틀렸던 애들이 많다라는 거야, 보통 보면. 자, 그럼 이 경우도 풉니다, 지금부터. 자, 1번부터 풀게. 자, 쌤, K가 1이라고 가정하고 푸는 건 어떻게 푸는 건가요? 어떻게 풀기는 K가 1인 거 아네? K에 1 넣어야지, 그러면. 자, K에 1 넣을게, 이 식에. 마이너스 4x 플러스 1은 0이지. 됐나, 여기까지? 야, 해 구할 필요 없지. 그럼 해야 4분의 1이지. 해 몇 갠데, 지금? 한 개 나오지? K1 가능하다. 우리가 적어야 될 모든 K값 구하는 거거든, 지금. K1 답에 포함시켜야 된다. 우리가 적을 정답지에 K1을 포함시켜야 된다, 답을. 이해됐니? 이걸 놓쳤을 거라는 거야. 자, 그리고 이제 이 부분은 허접 그 자체지. 이제 얘는 이제 2차 방정식이라고 가정하고 풀겠다는 소리지, 지금. 그러면 이제 해가 하나여야 되니까 중근 나와야 되지. 그래서 판별식이 0이다를 푸셔야 된다는 거. 자, 절반 공식 씁니다. B 다시 제곱, B prime 제곱, 마이너스 A C. 여기는 뭐 가로 안 쳐도 되지. 항이 하나니까. 됐지? 자, 그래서 여기 그냥 K만 띡 붙여놓을까, 이렇게. 자, 이게 판별식이 이제 절반 공식 쓴 겁니다. B prime 제곱 마이너스 AC. 됐지? 이게 판별식이고 이게 0이다 풀면 됩니다. 그러면 중근가지니까 근이 한 개입니다. 자, 4 마이너스 k 제곱 플러스 k는 0. 자, 이렇게 될 거고 우변으로 다 넘길게. 그래서 왼쪽에다 적을게. 자, k제곱 마이너스 k 마이너스 4는 0. 자, 이렇게 될 거라는 거야. 이해됐나, 여기까지?
자, 여기서 근데 봐봐 이제. 쌤, 인수분해가 안 돼요. 어떡하죠? 근의 공식 써야 되나요? 그래, 근의 공식 쓰면 K 구해지겠지. 근데 문제에서 뭘 했냐면 모든 실수 K 값의 합 구하래. 자, 모든 실수 K 값의 합 구하래. 자, 1 필요하지 일단. 그 다음 여기 두 개 있는 거 마저 합치면 되지. 근데 이거를 근의 공식을 써서 두 개를 적어서 합칠 필요 없잖아. 여기서 배웠다 이거. 근과 계수의 관계에서 두 근의 합. 두 근의 합 1이잖아. 알파 플러스 베타 마이너스 a 분의 b 1이다 이거. 두 개 합친 값이 그냥 1이라고. 두 개 합친 값이 그냥 1이라고 그냥. 1 더하기 1 됐나? 답 2. 이렇게. 알겠나? 자, 근과 계수의 관계 적극적으로 이용하셔야 됩니다. 자, 숙달시켜야 됩니다. 이제 미련하게 얘를 근의 공식을 써가지고 근 두 개 구해서 1이랑 그 근 두 개랑 다 합치지 말고 두 근의 합을 구해라고 미리. 근과 계수의 관계에서 1이잖아 두 근의 합이. 됐지? 이렇게. 자, 이런 식으로 풀어주면 됩니다. 함정이 많은 문제죠 얘는.